자유를 타고 흘러 out of control. 지루했던 정 깨어날라 fever. Right now 일렁이는 눈빛 스며드는 먼지 완벽하게 빠져들어 out of control. So dance on. Baby 손가락을 튕겨 Bass on turn fire 튀는 전율 touch touch touch. 이 느낌을 can't deny it. 심장이 울림 dancing 호흡 소린 rush rush rush. You, you. 눈을 감고 온전히 날 느껴. Feeling new, new. 멋대로 바뀐 틀을 부셔. 내게 비친 나 다른 너 보이지 않아. 처음 느낀 dramatic. 심장이 내 숨이 빠르게 말하지. You're my one and only. Dance on, on my own. 뜨거운 리듬 안에 너를 던져. Let's draw 날 믿어. 자유를 타고 흘러 out of control. 너를 향해 뛰어. 난 너만의 diver. Right now 겁이 없는 movie 거침없이 falling. 완벽하게 빠져들어 out of control. So dance on. 상상해봐 oh my 꿈인가 꼬집어보지. 이건 분명 loving coming. 티키타카 말은 안해. 눈만 봐도 마음이 통해. one hundred I'm sure that 누가 봐도 운명적인 love face. You. 눈을 감고 온전히 날 느껴. Feeling new, new. 멋대로 바뀐 틀을 부셔. 내게 비친 나 다른 너 보이지 않아. 처음 이 느낌 dramatic. So crazy, fantastic, my body energy. And you 감춰둔 feel. Dance on, on my own. 뜨거운 리듬 안에 너를 던져. Let's draw 날 믿어. 자유를 타고 흘러 out of control. 너를 향해 뛰어. 난 너만의 diver. Right now 겁이 없는 moving 거침없이 falling 완벽하게 빠져들어 out of control. So dance on. Look around 지친 너와 난 no more, not anymore. Oh 나 자, 이 순간 다 털어놔봐. 리듬 속에 up all night dance on my own right now. Dance on, on my own. 뜨거운 리듬 안에 너를 던져. Let's draw 날 믿어. 자유를 타고 흘러 out of control. 지루했던 정적 깨어날 la fever. Right now 일렁이는 눈빛 스며드는 몸짓 완벽하게 빠져들어 out of control. So dance on.
다시 한번 우리 앨리스에게 큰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예. 아, 예. 어, 깜짝 놀랐어요. 어느 때보다 함성이 커가지고, 예. 아, 앨리스 팬 여러분, 블리스죠, 블리스. 예. 아, 정의의 무대가, 예. 어, 저 끝에서 여기까지 들리는데 깜짝 놀랐어요. 다시 한번 우리 앨리스 여러분들, 예, 큰 박수로 맞아주세요. 네. 야, 네. 자, <laughs> 좀 서로 자리를 어디로 갈까, 어디로 갈까. 자, 우리 팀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Here I am. 안녕하세요, 앨리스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네.
최고!
자, 멤버 한 분 한 분씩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앨리스 막내 가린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우리 가린 씨.
네, 안녕하세요. 앨리스 채정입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앨리스 도아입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앨리스 유경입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앨리스 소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앨리스 이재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앨리스 연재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그 방금 보여주신 무대가 이제 앨리스의 신곡이죠. 댄스 On.
아, 네, 맞습니다.
예, 듣기만 해도 굉장히 신나던데 이거 어떤 곡인지 곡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 앨리스 Dance On은요, 이번에 싱글로 나온 곡이고요.
네.
어, 신나는 하우스 리듬을 기반으로 해서 많은 분들의 내적 흥을 이렇게 끌어올리기에 가장 적합한 노래거든요.
네. 내적 흥. 네.
그래서 뭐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샤워할 때나 <laughs> 드라이브 할 때, 운동할 때, 이럴 때 들으면 엄청 좋아요.
네. 네. 운동할 때. 그럼 뭐 그냥 하루의 시작과 끝을 다 같이 Dance On을 했으면 좋겠다.
아,
네.
라는 의미. 예. 그리고 이번 곡이 더 반가운 이유가 앨리스가 무려 이 년 팔 개월 만에 댄스곡을 냈어요.
맞아요.
댄스곡입니다.
댄스곡.
댄스.
무슨 일이야.
예.
사실 앨리스가 굉장히 또, 예, 약간 몽환적인 무대를 그동안 많이 좀 보여주셨는데, 와, 사실 앨리스도 그 내적 흥이 굉장히 많은 그룹이잖아요.
맞아요.
예, 이거 좀 그 댄스 온을 준비하면서 특별한 에피소드가 있을까요?
저희가 안무를 이렇게 오래 준비한 적이 처음이에요.
네. 얼- 얼마큼 준비하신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서 거의 오 개월?
오 개월?
네, 정도 수정하고 계속 어, 만들어 나가면서 좀 완성도를 높인 앨범입니다.
네. 네.
네.
아, 야. 좋아. 블리스는 우리 앨리스 멤버 얘기가 끝나면 와! 라고. 예. 아, 분위기 좋아요. 분위기 좋아요. 예. 근데 사실 우리 앨리스 여러분들이 드림 스테이션에는 첫 출연이지만 저와 이제 또 예전부터 예, 라디오도
아,
네.
또 나와주셨고, 그쵸?
네.
그리고 이제 또 이 노래를 이제 준비할 때 그 과정을 사실 저는 알거든요.
아, 과정을
예.
맞아.
모든 과정을 알고 이 무대를 보니까 아, 지- 진짜 열심히 했구나. 예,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예. 일단은 사실은 한동안 앨리스가 공백기가 좀 길었잖아요.
네.
예, 그만큼 이제 또 우리 앨리스 여러분들을 기다려온 블리스에 대한 그 애정이 어마어마한 거예요. 그리고 블리스도 되게 으리으리한 거예요.
아, 의리 대단합니다. 저희
예.
이 세상에서 최고죠.
보통 기다리다가 탈덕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제가 공방을 많이 다녀봤어요, 저도.
아.
저는 에이치오티 팬으로서 슬쩍, 어, 다른 팀 너무 멋있다 하면서 나도 모르게 다른 가수 노래를 같이 열광하면서 부를 때, 야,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진짜 마음 한 번 변하지 않고, 예, 우리 블리스 여러분들이 또 함께 해주셨는데, 감사 인사를 한마디씩 쫙 한번 해볼게요.
맞아요.
예.
네.
막내부터.
우리 막내부터.
우선 오늘 무대하는데도 너무 힘이 돼서 너무 고맙고 어, 네, 사랑합니다.
음. 아, 예.
우리 블리스
와, 시작한 사람 누구예요? 우와, 라고, 예.
고마워요.
이게 저희도 그렇고 블리스도 그렇고 뭔가 말하기 전에 저희도 다 와 하면서 시작하거든요, 항상.
아.
이게 이렇게 네, 계속 닮아가는 것 같아요.
닮아가나 봐요.
네.
뭐 이렇게 닮은 점 많은 블리스들 우리 오래오래 봅시다. 사랑해요.
와!
점점 부담스러워지는데 어, 어, 항상 응원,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좀 서툴지만 항상 예쁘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음.
블리스 사랑해요.
네. 와!
어, 나의 행복 블리스. <laughs> 어, 오늘도 응원하러 와줘서 너무 고맙고 너무 힘이 됐고요.
예.
여기 또 팬분들이 많이 계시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맞아요.
어, 앨리스한테 입덕해!
아, 입덕, 아, 지금 다 입덕해. 예. 어, 지금 뭐, 드리밍 여러분들도 계시고, 보트 여러분들도 계시고, 지금, 예.
다 같이 와를 외쳐야 돼, 이제.
아, 아, <laughs> 화이팅! 이렇게. 저는 이런 모습이 사실 케이팝 클릭에서만 볼 수 있는, 뭐, 지금 말 한마디 했는데 찢었다, 찢었다 나왔어요. 잠깐만, 인생 핀 여자 맞죠? 드리핑 때문에 인생 핀 여자분이, 예, 찢었다까지 이렇게 또 해주셨고, 예, 그리고 또 한마디.
아, 네.
네.
아유, 이렇게 저희 앨리스 예, 많이 응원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블리스 어, 사실 저희한테는 없어서는 안 될 존재이거든요.
아, 입덕함이라고 또 벌써 한 분 입덕했어요. 음. 네.
정말 어, 이렇게라도 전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지만 앞으로 우리가 더 잘할게.
음.
고마워, 사랑해.
아, 네.
우와.
그리고 참고로 우리 이제이는 눈물이 많기로 정말 소문이 나 있어요.
네, 저 키스 더 라디오 좀 틀어주세요.
예. 예, 저 키스 더 라디오 한 곡만 들으면 갑자기 눈물 납니다.
바로 옵니다. 네.
우리
아니요.
괜찮아, 또, 또. 자,
아니, 저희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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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 설마, 설마. 지금 울면 안 돼.
아니야, 아니야.
지금 울면 안 돼. 오케이.
일단 <laughs> 오늘도 이렇게 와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아, 목이 잠겨서가 아니라 감기 걸린 거예요, 이거.
아, 진짜 그러지 마.
네, 오해 안 하셔도 돼요.
안 울어요.
<laughs>
오늘 너무
저러다가 진짜 울 수도 있어요.
진짜 울어요.
맞아.
고맙고
저게 우는 거라서.
예.
내일 봐서 너무 좋아요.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네.
오케이, 됐어.
알았어.
울지 마, 울지 마.
알았어.
아니, 아니, 됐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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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왜냐면 우리 앨리스를 사실 보면 볼 때마다 눈물도 많고 팬에 대한 감사가 많아서 좀 특별하게, 예, 한 분 한 분씩 감사의 표시를 해달라고 했어요.
여려요.
우리 이제이가 진짜 눈물이 많아가지고 <laughs> 눈물에 눈자만 얘기해도, 예, 울컥해가지고. 마지막으로, 예.
네. 아, 저희 이제 오늘 데뷔한 지 이천 일 되는 날인데.
맞아요.
진짜?
맞아요.
맞아요.
아, 맞아요.
아!
우와.
네, 블리스 여러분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고, 그리고 이거 보고 있을 블리스랑 와준 블리스 분들한테도 항상 감사하고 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와.
사랑해요.
와.
고마워.
아, 이천일이에요?
이천일.
네.
축하합니다. 앨리스 이천일을 축하합니다.
와, 박수! 네. 사실 저도 오 개월 전부터 예, 앨리스의 <laughs> 컴백 얘기를 들으면서 예, 매일매일 연습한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고, 사실은 저만큼 우리 블리스 여러분들 그리고 또 많은 팬 여러분들이 앨리스의 컴백을 굉장히 많이 기다렸는데, 아, 그래도 또 그만큼 또 더 새롭고 멋진 모습으로 돌아와서 너무 좋고, 그리고 대표적으로 팀명을 들리는 발음으로는 앨리스에서 앨리스인데 뜻이 달라졌죠?
아, 네. 아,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어떻게 달라졌죠?
어, 사실 E L R I S를 썼었는데 저희가 A L I C E로 스펠링을 바꿨거든요.
네. 예, 예.
그게 어, 뭔가 되게 저희가 회사도 옮기게 되었었고 긴 공백기를 깨고 나온 거기도 하고 해서 새로운 시작을 해보자, 조금 더, 더 성숙해지고 다채로워진 앨리스를 보여드리자라는 마음에서 이제 앨리스를 앨리스로 바꾸게 되었습니다.
예. 음? 네. 네.
근데 또 팬분들께서는 앨리스라는 이름에 정이 많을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앨리스라는 이름을 완전 다르게 바꾸기보다는 네, 조금 새로워진 모습을 보여드리면서 앨리스는 그대로 유지해가는 그런 네, 느낌으로 이름을 바꾸게
네. 음. 네.
그런.
되었습니다.
사실, <laughs> 재정 씨가, 재정 씨가 앨리스 회사 이사님 아니세요?
<laughs> 그런 느낌으로. 네, 그런 느낌으로.
그렇지 않아요, 소희 씨?
아니, 제가 전 리더를 했었는데요.
네, 전 리더였잖아요.
아유, 너무 뿌듯하고, 아, 진짜 저희 리더가 이렇게
나날이 멘트가 늘어갑니다.
네.
잘해요.
어, 정말.
네.
지금 전 구 리더, 현 리더.
어깨에 뭐가 많아가지고.
네.
예, 그래서 토크할 게 많아가지고 늘 재정 씨가 긴장이 많이 돼 있거든요. 예. 아, 그리고 사실 바뀐 이름만큼이나 더욱더 정말 새롭고 그리고 또 다양한 무대에서 또 활동해 주시기 바라겠고, 아, 아쉽지만 이제 또 토크 마무리 시간입니다. 예. 앨리스, 어, <laughs> 제이 씨 우는 거 아니죠? 이제.
아니에요.
오케이, 예. 오늘 함께한 소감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구리더가 할까요? 현 리더가 할까요?
아, 우리도 한번
아, 그래도 현,
구리더?
갈까요?
예, 오케이.
리더 한번 가야죠.
오랜만에 한번 해볼래요?
그래요? 그, 그래, 네. 아유, 이렇게 또 가까이 볼 수 있는 기회가 사실 많지 않은데, 이렇게 막 소통하고 응원해 주셔서 정말 오히려 저희가 더 힘을 받는 것 같고, 어, 저희 앨리스 정말 많이 쉬었는데 요즘 하루하루가 되게 행복하거든요, 무대를 하면서.
네. 네.
그래서 저희 앨리스 많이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고, 어, 또 블리스 너무너무 고맙고, 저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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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뜻 아니에요.
저, 구리더 왜 이렇게 슬퍼요?
네, 감기 조심하시고 저희 어, 올해도 행복하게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러면 또 이어서, 예, 분위기를 좀 반전시켜서, 예, 노래를 또 한 곡을 또 들어봐야 되는데 어떤 무대죠?
예.
어, 역시나 신나는 곡이고요.
네.
<laughs> 저희 사집 잭팟이라는 곡 들려드릴 건데,
예.
잭팟.
어, 계속 그 후렴구가 반복이 돼서 집 가실 때 아마 얼마 전에 수능이었잖아요.
네네.
수능 금지곡으로 <laughs> 들릴 만큼 자부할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집 가는 길에 잭팟 한 번씩 들어주세요.
좋습니다. 오랜만에 들을 수 있어서 더 반가운 곡이죠. 앨리스의 잭팟 무대를 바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앨리스 하면 클릭 부탁드릴게요. 앨리스 클릭!
Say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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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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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ter. 시간 없어 지금 바로 잭팟을 터뜨릴 준비. 돌려 링링링링 올려 링링링링 난 소다처럼 독 쏴. 잭팟을 터뜨릴 준비. Jackpot. I just won. Yeah, yeah. Look at me, look at me, 어서 빨리 내 스타일 어때? 눈빛이 눈빛이 홀린 듯이 내게 집중돼. 화려한 내 비주얼에 다 놀라. 다 놀라. 오늘의 게임을 시작해볼까? 해볼까? You know 잘 나가는 나를 보고 질투하는 쟤네들은 부러우면 지는 거야, right? That's me. Wow, 눈이 돌아가. They watching us. Oh, focus on me now. They watching me. 한 번도 본 적 없는 스타일일 거야 난. 망설임 따윈 몰라 직진해 ayo. 오늘 밤 내가 만들 history 후회하기 싫다면 날 따라와 flex. 난 너의 잭팟 I love it. 네 심장 소리 I gotta have fun, I gotta have fun. Let's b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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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뜨려 잭팟. You want it. 짜릿한 게임 쉽게 못 가져 burn it. 네 맘을 걸어 all in. Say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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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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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ter. 시간 없어 지금 바로 잭팟을 터뜨릴 준비. 돌려 링링링링 울려 링링링링 난 소다처럼 독 쏴. 잭팟을 터뜨릴 준비. I'm so happy. 좋아 환호 소리. Don't stop betting. 터져 박수 소리. 점점 손을 들고 크게 외쳐. 분위기는 뜨거워져. 빙글빙글 정신없이 돌아가는 숫자들이 네 마음에 터질 세라 pop. Hit it. Wow, 빠져들어가. They watching us. What focus on me. They watching me. 절대로 본 적 없는 스타일일 거야 난. 고민할 필요는 없어 직진해 ayo. 오늘 밤 내가 만들 history 날 놓치기 싫다면 잘 따라와 flex. 난 너의 잭팟 I love it. 네 심장 소리 I gotta have fun, I gotta have fun. Let's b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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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뜨려 잭팟. You Want it 짜릿한 게임 쉽게 못 가져 burn it 네 맘을 걸어 all in. Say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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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uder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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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ter. 시간 없어 지금 바로 잭팟을 터뜨릴 준비. 정신없이 빠져 깊이 깊이 뭔가 블랙홀같이 점점 내게 끌려. 내 맘 뺏긴 힘들겠지만 노력해봐. 흔들어 뱅 계속 뱅뱅 날 터뜨릴 사랑을 원해. 난 너의 잭팟 I love it 네 심장 소리 I gotta have fun, I gotta have fun. Let's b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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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뜨려 잭팟. You want it 짜릿한 게임 쉽게 못 가져 burn it 네 맘을 걸어 all in. Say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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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uder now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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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ter. 시간 없어 지금 바로 잭팟을 터뜨릴 준비. 울려 링링링링 울려 링링링링. 난 소다처럼 톡 쏴 잭팟을 터뜨릴 준비.